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독학 일본어 첫걸음, 지금 시작하세요. 넥서스JAPANESE가 야심차게 준비한 개정판으로 일본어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기회. 10% 할인된 가격으로 14,400원에 만나보세요. 완벽한 학습을 위한 특별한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귀여운 아기 티라노와 함께 즐거운 목욕 시간을 핑크퐁 목욕놀이 스티커로 아이의 촉각 자극과 즐거움을 동시에 경험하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요. 빈칸에 그림을 채워 나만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만화책 4권 세트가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딩동. 그림책 딩동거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한림출판사의 사랑스러운 그림과 이야기가 가득하답니다. 지금 바로 10% 할인된 13,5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초등 필수 어휘를 재미있게 스프링북 교과서 가로세로 낱말 퍼즐로 어휘력 쑥쑥. 교육부 지정 초급 단계로 부담 없이 시작하세요. 10% 할인된.